네, 반갑습니다. 지금타로입니다. 오늘의 리딩은 12월 재회운입니다. 연말과 크리스마스가 있는 12월에 과연 헤어진 연인과 재회를 할 수 있을지 이에 대한 리딩입니다. 꼭 연인 사이에서 헤어진 게 아니더라도 썸을 타다 깨진 분들도 보시면 좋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차분한 마음으로 숫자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내담자님 같은 경우에는 재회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아요. 12월을 넘어서거나 12월 끝자락에 재회를 성공시키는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 전까지는 재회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물론 헤어질 당시만 봤을 때는 그렇게 상황이 좋지만은 않아요. 누구 하나 손을 내밀어서 재회를 하려는 모습이 아니고 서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에 좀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서로에 대한 마음은 충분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재회를 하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있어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내담자님께서 이 만남을 했을 당시에 상대방에게 조금은 표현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상대방은 내담자님이 본인의 확실한 인연인지, 나와 잘 맞는 사람이고 나에게 마음이 충분한지에 대한 의심을 좀 하고 있어요. 이것에서 비롯돼서 싸움으로 번지고 결국엔 이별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내담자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좀 해소시켜 주신다면은 재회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상대방도 재회를 원하고는 있지만 먼저 손을 내밀고 재회를 하자는 말을 하진 않을 거예요. 재회를 바라곤 있지만 좀 수동적으로 내가 좀 받고 싶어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내담자님께서 재회 연락을 기다리시거나 상대방이 재회를 원한다면 재회를 하겠다 이런 식의 마음이라면 내담자님께서 먼저 하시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상대방이 내담자님과 함께 했을 당시에 좋았던 기억들을 아직도 많이 갖고 있고 내담자님에 대한 마음 역시 아직까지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내담자님께서 먼저 손을 내밀고 재회를 하자는 말을 한다면 조금은 빠른 시일 내에 재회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한 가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은 서로의 마음은 충분히 있고 교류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상황적인 것에 문제가 좀 생길 수도 있어요. 상대방도 재회를 원하고는 있지만 현재 상황이 되지 않아서 본인이 연애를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회를 거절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적인 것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해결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12월 안에 무조건 재회를 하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상대의 상황이 조금 괜찮아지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1월 또는 2월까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재회를 위해 노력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 내담자님 같은 경우에는 재회만 놓고 봤을 때는 좀 가능성은 있지만 이 재회 이후에 계속해서 예전과 같은 만남을 이어가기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서로에 대한 마음은 충분히 있고 좀 진지한 마음이 가득 차 있지만 이 내적으로나 또는 외적으로 들어오는 이 운세 자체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 상대방은 이미 이 관계가 끝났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내담자님께서 상대방에게 충분한 마음을 줬지만 상대방은 그것에 대해서 만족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 만족감을 채워주는 건 내담자님의 몫이지만 상대방이 이걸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내담자님의 노력에 의해서 이 만족감을 주고 재회까지는 되지만 그 이후에 상대방은 또다시 이런 것에 대해서 부족함을 느낄 거예요. 근데 이 부족함을 느끼는 이유가 상대방도 내담자님에게 많은 감정을 쏟고 있지만 내가 쏟은 거에 비해 돌아오는 감정, 돌아오는 사랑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회만 놓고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지만 과연 내담자님께서 상대방에게 이런 부족한 것들을 채워줄 수 있을지는 현재 리딩에서는 확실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내담자님도 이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 성향이 좀 강한 것으로 보이는데 상대방은 충분히 이 사랑을 줄 만큼은 주지만 본인이 그만큼 받지 못한다면 그 사랑 역시 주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받은 만큼 주겠다는 이런 식의 좀 연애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방이 이 사랑을 받는 거에 대해서 조금 집착을 하는 모습도 조금 보이는데 내담자님께서 이런 사랑을 조금은 채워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 한 번쯤은 연락을 하시면서 좀 깊은 이야기, 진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에 대해 진지한 마음은 조금 가지고는 있지만 이게 전달되는 데까지는 조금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빠르게 마음을 전달하고 빠른 속도로 흐름이 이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 진지한 만남, 진지한 마음으로 천천히 접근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이번 내담자님 역시 단기간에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시기보다는 이 기간을 생각하지 마시고 내 마음을 상대방에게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수단과 방법을 조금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방법을 찾으신다면 재회까지는 좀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상 재회가 조금 불가능하다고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들어오는 이러한 요소들이 정말 긍정적인 요소들만 들어오고 있고 이별할 당시를 봤을 때도 그렇게 마음이 멀어져서 이별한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상황적인 요소에 의해서 이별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것이 해결이 돼서 결국에는 이 월드카드가 나오는 이 결과를 맞이하면서 재회에 성공할 수 있는 흐름은 보입니다.
다만 이 재회를 위해서 넘어야 할 산이 내담자님과 상대방의 마음적인 부분이 아니고 이 상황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재회까지 얼마의 시간이 걸릴지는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12월 재회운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완전히 끝난 상황에서 재회까지 이루어지는 것이 과연 12월 안으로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의심은 조금 들고 있습니다. 뭔가 이 연애에 대해서 내담자님이나 상대방이 기준을 조금 잘못 세우신 것 같아요. 본인이 세운 기준에 이 상대방이 맞지 않는다, 이러한 판단을 내리고 이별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 기준이 잘못되었음을 조금 빨리 깨달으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연애관이 됐던 결혼을 생각하고 계셨다면 이 결혼에 대해서 서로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 하지만 이것이 오해로 좀 발생을 한 것 같아요. 그것을 빠르게 좀 캐치를 하시고 빠르게 좀 바로 잡으셔야 재회가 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결국에는 해결이 되는 상황이지만 과연 내담자님과 상대방이 대화를 통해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지는 오로지 내담자님의 몫으로 보입니다. 재회운 자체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나 이 과정이 정말 순탄치가 않습니다. 이 얼마의 시간이 걸릴지 모르고 과정이 얼마나 험난할지 모르기 때문에 정말 재회를 원하신다면 내담자님께서 조급한 마음은 버리고 이 상대방과 좀 진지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부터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까지 끝을 보이고 있다는 건 상대방이 대화조차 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좀 강한 것으로 보이는데 한 번에 재회까지 가기보다는 대화부터 시작을 해서 오해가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거부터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내담자님의 경우에는 재회가 된다고 해도 사실 재회를 하지 않는 게 좀 좋습니다. 우선 재회운 자체도 그렇게 좋지 않을 뿐더러 재회가 된다고 해도 이건 상대방이 내담자님에 대한 어떠한 욕심, 이런 욕구, 이러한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한 재회지 정말 사랑에 의한 재회는 아니라고 보입니다. 이 재회운 자체를 주도하고 있는 분위기를 봤을 때도 재회를 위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 아니고 한 곳에 모여있는 분위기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서로에 대해서 이 감정 전달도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서로 상대방에게 받는 감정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누구 한 명 제대로 된 감정 표현을 해야 하지만 내담자님께서 이걸 하시게 된다면 상대방은 그것을 좀 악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데빌 카드와 Lovers 카드가 동시에 나와 있는 것을 보면 상대방은 이미 이 관계가 그렇게 깊지 않은 관계, 가벼운 관계라고 생각하고 있고 내담자님께서 재회를 성공시킨다고 하더라도 이건 내담자님만 더 힘들어지는 재회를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 재회로 가는 길 자체도 뚜렷하게 보이지 않고 얼마의 시간이 걸릴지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나쁜 마음을 먹고 있다면 내담자님께서 오늘 당장 전화를 하셔도 상대방은 그것을 악용하기 위해서 받아들일 것이고, 상대방이 그마저도 싫다고 한다면 사실상 재회는 좀 어렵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카드가 좋지 않게 나온 건 정말 보기 드문 일인데, 이런 경우에는 내담자님을 위해서 재회를 조금 포기하고 다른 인연을 찾으시는 것을 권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대방의 생각 자체가 좀 불순하기 때문에 4번 내담자님께서는 이별 전까지 상대방을 만나오면서 어떻게 연애를 했는지, 상대방이 무엇을 원했고 어떤 식의 데이트를 했는지 다시 이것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재회를 원하신다면 말씀드렸듯이 재회 자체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먼저 연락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